일단 두 개. 이렇게 해놓고 또 넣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대박 났어요. 근데 라면 주문하면 잡아올게요 해가지고 1시간 2시간 안 와요 사람이.
이렇게 하면 또 안.
들으셨지?
예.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예, 없었어요.
그게 없어졌더라고.
잡아올게, 잡아올게다.
어, 소문 나가지고 사람들이 오는데 <laughs> 언제 잡아올지 모르는 거야.
자, 드셔보세요.
야,
손 조심하시고, 예. 아, 생마늘. 쌈장.
아, 그냥 뭐 먹으면 돼. 어우, 어우,
맛이 어때?
탱탱한데?
아우, 탱글탱글해.
맛이 없으면 반칙이라는 게요.
쫄깃쫄깃하네.
아, 나도
진짜 맛있는데?
야, 진짜 탱글탱글하다.
초장에 찍어서.
저번에 먹을 때는 몇 가지 공정을 뛰어넘었잖아.
음.
뭐.
음.
형님 저 뱃살 한번 드셔보십시오. 한 점씩 하시면 되겠네.
응?
뱃살.
음.
이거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서울에서
뱃살이지?
횟집에서 먹었을 때는 내가 이렇게 감탄 안 했거든.
아유,
어,
아우, 뱃살이. 아,
즐겨?
뱃살이 하고 나서 말이 없어요.
응?
뱃살이 하고 나서 말이 없어요.
아니, 뼈다가 씹는 것 같아.
대답이.
백분율이 엄청 센데.
이게 복근 운동을 많이 했나 보지.
그리고 내 이빨로는 못 씹겠다, 그냥. 우리도. 고소하네.
오, 진짜 <clears throat> 막장이 나왔네.
마늘을 있다 그랬어, 마늘.
형 이제 다 알았으니까 잡기만 하면 되지.
근데 잡는 것도 이제 오늘 봤어.
어, 이게 훨씬 맛있는데?
그지?
굉장히.
음, 굴지야.
진짜 꿀티네. <laughs>
내가 배를 4인용 샀으니까 3명까지 탈 수 있을 거야. <laughs>
아, 그거 뭐 뛰어가는 게 낫다면서.
물장구 쳐야지.
그러니까 뭐 거의 앞으로 전진이 안 돼. 응? 그걸 뭘.
낚싯배 작은 거야.
그냥 꿈부터.
쌈장이 예술이야.
쌈장에 이거.
아, 고생했어.
이거 맛있네.
아, 덕분에 오늘 잔치하네. 자, 수고했어. 혼자서 다 잡고.
어떻게 맘 놓고 회를 먹어?
<laughs> 건배!
난 웬만하면 허탕 치는 것만 보다가 <laughs>
아야, 지난번에 뱅어돔도 그때 30cm 넘는 거 잡았는데?
그때는 그냥 장님구이 잡은 거야.
초짜 떼고.
음.
뭐, 올해 일 별로 많지 않고 그래갖고 노는 날이 많아서 낚시 많이 했던 모양이야.
아야, 원래 낚시는 잘했어. 아니, 배 맨날 놀고 있으니까 얘기만 해. 내가 배 실어주고. 저 아무나, 면허, 면허 없어도 돼.
근데 아무나 타도 돼요? 아, 저거는?
그냥 죽든 살든지 그냥 내가 실어줄 테니까.
아, 진짜로 괜찮아요, 저거?
저하고 범성은 이거 나중에 네가 유튜브 확인해봐봐. 내가
아니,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냐고.
무슨 불법이야.
아니죠. 뭐 항로 이런 것 때문에 그냥 내가 내 배 타고 가는 게 불법이 아닌 거예요?
어. 그럼
음,
내가 바닷물 속에 들어가면 불법이야, 불법이 아니야.
그 차원이구나.
<laughs> 네.
몇만 원 이상 그게 있냐?
아, 5마력 이하는 그 저기
신고할 필요도 없고.
그럼 노젓는 거는 그냥 아무 데나 상관없는 거예요?
신고할 필요도 없고.
노젓는 거.
어. 아, 어차피 맨날 놀고 있는 배니까 근처에 오면은 아침에 잔잔한 날 바람 안 분다 싶으면 이제 그럴 때 나가야지.
이 앞에 섬이 없잖아. 그지? 있어?
그냥 뭐 민물에서도 저렇게 배 타고 가서 옆에다 쇠파이프 4개 꽂아놓고 보트에서 보트 낚시를 해요.
아, 다시 있어, 다.
보트 낚시를 그냥 그렇게 해요.
단 내리면 돼.
앙카 딱 내려갖고.
아니면은 벽, 그 저기 부럽고 끈 묶어갖고서는 던져놓으면은 안 떠내려가. 조류가 무진장 빠르더라고. 뭐 딴짓 하다가 보니까 한 1km 떠내려가갖고.
그러니까. 맞아요.
1km 떠내려가면 또 오는데 거든요? 14,000원 나왔다.
아, 나 천호동에서 우이동 가는 바람에 130번 타라는 바람에 그거 탔거든? 처음에 잘 가. 경동시장에서 막히는데, 와, 거의 2시간 걸려, 거의 2시간.
<laughs> 아, 요번 추석 때 올라도, 아니, 여기처럼 차 안 막히고 널널하게 살다가
딱 공항에 여길 딱 내리니까 일단 장난이 아니야. 그냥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야, 진짜 좋더라고. 제대로더라, 제대로. 와.
오모 버스 타면 우리 집 앞에 딱 내려주지. 그거 딱 내리면 내 차 딱 서 있지.
김치는 맛이 어때요? 이거는 나 처음 사보네.
그냥 먹을 만하네. 근데
3,500원어치 이게.
파는 김치인데 뭐.
예.
싼데?
종갓집 거야?
아니야.
종갓집 게 맛있는데.
아, 근데 아니야, 안 익었네. 익은 거 드려요?
맛김치?
익은 거 드려요?
아니야, 됐어.
내가
아니, 회 먹어야지.
카톡에?
카톡에서, 카톡으로 보낼 거 아닙니까?
이야,
카톡으로 보낼까, 그러면? 가만있어. 카톡에.
카톡에 그분 해가지고 왼쪽에.
진짜 먹음직스럽다. 아, 나도 뱃살 하나 줘봐.
뱃살 찾아봐야 돼. 일단 나오면 드릴게요. 보채지 마세요.
아, 카톡도 씨발, 뭐, 즐겨찾기가 나오질 않아, 어떻게. 가만있어.
맛있네.
오, 제대로 된 뱃살 나왔어. 아,
숭어가 큰 숭어밖에 안 나와, 이게.
음.
그 정도.
아니, 요새 참치도 잡힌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작아, 작아, 작아.
마라도 쪽에서. 음.
맛없어.
야, 근데 고기 질이 확실히 다르다. 큰 거랑,
큰 고기가 맛있다니까.
작은 거랑 지금 먹어보니까 차이 확 나네.
맛이 차이 확 나지. 이걸 뱃살을 같이 자를까? 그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윗살이랑 뱃살이랑 같이 자르자.
야, 이걸 어디 가서 먹어봐, 이렇게. 아, <laughs> 막 잡아가지고, 일,
아, 이제 기다려봐. 다금바리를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이 다금바리를.
아, 기대해 보겠어.
돌돔 이건 뭐, 아이고.
돌돔이도 형님 시가 키로당 한 17만원, 18만원 이상인데.
아, 내가 이제 잡어, 이제.
아우, 기대된대.
난 뭐,
<laughs>
아, 난, 저기, 술잔만, 어, 어, 어.
다 인정하지? 한번 참내는 거.
아, 뭐, 형이야, 뭐, 한다고 그러면 하니까. 산삼 두고 수백 불을 캤는데.
예. 내가 이미 이제 직결 같은 거 다 할 줄 안다는 것도 아는 거야.
뼈 이빨 빠지겠다. 이게 잘못.
그 딱지는 뭐, 잘못하면 막, 비린내가 많이 난다 그래갖고 나도 신경 안 썼는데, 맛있다는 얘기는 들었어. 오늘 딱지 손질하는 법을 좀 배우려고 했는데 딱지를 오늘 안 잡았네. 아, 그 형님 손맛 좀 보세요 하면 그 바람에 붙들고 있는데 막 힘쓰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뜰쳐 가지려고 한 사이에
큰 거 잡았을 거야.
그건 따치.
터지는 거야 이게. 아,
터졌어?
안 올라오더라고.
와. 야.
밑에서 앞에서 쭉 올라오는 척 하다가 안 올라와. 그 얘가 목줄을 너무 가는 걸 쓴 거야.
아이, 손맛은 제대로 봤겠네.
음.
1.25. 내 목줄이 1.5인데 오늘 내가 목줄이 안 가져갔더라고. 그 나중에 1.25, 1. 뭘로 바꿨는데 이거 남한테 얻어가지고 바꿔가지고 이거 다 잡은 거야.
1.5.
어?
1.5.
그 1.25 같으면 이거 다 잘못하면 터져.
그러겠지. 야,
그냥 뱅에돔 같은 건 1.2 정도면 훌륭하거든.
요거 아까 뱃살 누가 드신다 그랬어요?
나.
제가 더 맛있게 잘라드릴게요.
<laughs>
자, 한번 찍어볼까?
야, 그래서 손 다칠라. 그 밑에 건 내 거다.
야, 나비 모양.
이렇게 날개를
반반 나눠.
오, thank you.
아이.
아이, 그래.
어,
이거 드셔보세요. 진짜 기름 자글자글 하잖아.
어, 어,
이거 그거 된장도 필요 없어요.
아, 너 다 먹어. 다 먹어.
그냥 맨입에 씹어 드셔도 고소해.
어,
진짜 맛있어.
고소하지.
진짜 고소하지. 이거 다 뱃살 붙은 거 지금.
그래?
응.
그 두 개 한꺼번에 먹을게.
음,
어두육미가 아니고 형님.
모든 생선은 뱃살이 제일 맛있어.
뱃살이 최고지.
제일 맛있어. 이게 생선 기름이 담백해서 그렇지.
어, 담백한데,
다른 기름은
게도 뱃살이 맛있어.
게야.
응, 게.
밖에 게.
멍멍 그래.
그 배대지살이라잖아.
요거는 힘줄이고,
예.
배대지살. 갈비 싹 옆에 있는 거. 그게 제일 맛있어.
야, 이 쌈장이 오늘 인기다, 진짜.
어, 맛있다. 어, 그냥 안 찍었는데도.
쌈장 만든다 그러더라고. 쌈장 하나 살라 했더니.
이런 거보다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볼까? 쌈장이 맞다네, 이게.
야, 초장 이런데도 깨도 좀 뿌리고 참기름도 약간 묻고 그러니까 맛있더라고.
아이, 초장은 그냥 새콤한 맛에 먹고요. 그냥 일반 고추장에다가 깨, 참기름,
민물고기 회 먹을 때 이렇게 초장을 만든다고.
그렇지.
우리 그 전에 뭐 먹느냐면 식초하고 그냥 고추장하고 마늘 좀 빠놓고
설탕. 응, 그거예요.
그리고 미원을 좀 넣었어.
이혼이야.
미원 넣으면 괜찮지.
그 다음에 이제 깨 한번 뿌리고 깨 없으면 그냥 먹어요. 그리고
미원 먹을 땐 계피도 넣는데.
인석이 전화하면 먹으라 그래요. 또 이 새끼.
회를 먹을 때 쏘가리 뭐 이런 걸 그런 찌는 어?
형님 아까 제 전화기, 테레비 전화기.